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오월 십일일 부활 오 주간 목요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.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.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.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.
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했습니다. 그런데 왜 저희 가정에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? 저는 이만큼 희생하고 헌신했는데 하느님은 제게 왜 이리 가혹하십니까? 고백소에서 종종 듣는 절규입니다. 교우들이 토로하는 아픈 고백과 절절한 사연은 듣는 이의 마음도 덩달아 아프게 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다는 말로 위로를 드리려 하지만 응답 없는 기도에 지친 영혼에게는 잘 와닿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많은 이들이 힘겨운 고비를 넘긴 다음에 비로소 깨닫습니다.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려는 지난날의 노력들이 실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려는 의지에서 비롯된 게 아니었음을 말입니다. 어쩌면 그것은 내가 이런저런 조건을 지켰으니 하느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내어놓으셔야 한다는 무의식의 발로였을지 모릅니다. 내가 스스로에게 부과한 거래 조건을 채우기 위해 했던 봉사요 기도였으니 과정은 힘겹고 결과는 늘 성에 차지 않을 수밖에요. 계명을 지키는 일은 그분의 뜻이 내 뜻이 되어 내 삶의 매순간이 하느님의 영원한 사랑을 드러나는 계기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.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내 바람이 되는 것. 이를 사랑 이외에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의 사랑을 오롯이 받아들이길 원하실 뿐입니다. 대구대교구 박용욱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